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성경에 보게 되면 마무리가 좋지 않았던 사람들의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대표적인 성경이 열왕기 상하에 보면 아주 많은 왕들이 마무리가 좋지 않습니다. 역대 상하에도 그런 왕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에 나오는 모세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주님 부르실 때까지 주님 앞에서 최선 다했고 주님 주신 사명을 완수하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지금 모세는 이 신명기 30장의 모세는 죽을 날이 거의 다가와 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신명기 34장에서 모세가 죽게 됩니다. 그 순간까지 모세는 최선 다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전합니다. 열정적으로 전합니다. 사실 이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조금은 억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실을 받아들이고 끝까지 최선 다해 사명을 감당합니다. 누군가는 이야기했을 수도 있습니다. 조금 쉬세요. 그만하세요. 그랬을 수 있지만 모세는 주님 부르실 때까지 이 백성들 바로 세우기를 원했습니다. 가나안이 보통 땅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한 명도 낙오자 없이 모두 승리하기 원했고 정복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 백성들이 그렇게 정복할 수 있었던 것은 모세의 역할도 아주 컸습니다. 모세가 마지막까지 최선 다했기 때문에 백성들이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잘 무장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세의 인생을 보게 되면 그 이스라엘 백성들, 당대 백성들에게만 영향력을 끼친 것이 아니고 후대에 한참 시간이 흘러서 대략 거의 1000년 가까운 그 시간까지도 선한 영향력을 끼쳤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3절 말씀에 보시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사 포로에서 어떻게 하시되 돌아오게 하시되. 언제 말씀입니까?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을 때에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신대요. 너희들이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이 말씀을 당시 포로 생활하던 백성들이 읽게 됩니다. 그리고 소망을 품게 되고 기도하게 됩니다. 영적으로 살아나게 되는 겁니다. 그 모세의 신명기 말씀을 통해서요. 그 간격이 얼마나 깁니까? 거의 1000년에 가까운 수백 년 후의 이야기임에도 모세의 영향력이 그때까지 그 선한 영향력이 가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끝까지 사명 완수할 때에, 주님 부르실 때까지 최선 다해 멋지게 사명 감당할 때에 그의 삶은 그 후손들에게 뿐만 아니라 자손 대대로 그 선한 영향력이 흘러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귀는 우리가 어떻게든지 중단하게 합니다. 변질되게 합니다. 마지막까지 가지 못하게 하려 합니다. 그러나 끝까지 멋지게 사명 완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 원합니다. 그래야만 우리의 후손, 자손 대대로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모세의 이야기를 보게 됩니다. 모세는 오늘 신명기 30장을 통해서 중요한 두 가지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가나안에서 승리하는 매뉴얼, 그리고 회복의 매뉴얼. 넘어지고 실수하고 실패했을 때 다시 일어날 수 있는 매뉴얼을, 이 두 가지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자, 먼저 가나안 승리 매뉴얼은 무엇인가 우리가 살펴보면 15절입니다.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누구 앞에? 네 앞에 두었나니. 결국 가나안에서 승리하는 것은, 가나안에서 복을 받거나 화를 당하거나 그것은 너희들의 선택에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가나안과 같은 세상을 오늘 우리가 살아갑니다. 우리가 오늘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결국 우리의 선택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적인 일을 위해 선택하고 주님을 위해 선택할 때에만 반드시 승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쩌다가 우연히 승리하는 일은 없습니다. 우리가 심어야 됩니다. 기도로 심어야 되고 우리의 영적인 선택을 통해서 승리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바벨론 시대를 생각해 보면 다니엘이 하루 몇 번씩 기도했습니까? 3번씩 기도를 했습니다. 무슨 기도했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했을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이 돌아가기를, 회복되기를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도대로 바벨론 포로에서 그들은 해방을 받게 되지 않습니까? 우리의 기도가 쌓이고 쌓일 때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능력이, 승리가 주어지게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중요한 선택을 해야 됩니다. 순간순간 나의 선택이 승리의 비결임을 기억하고 주님을 위해 오늘 하루 모든 삶의 순간마다 선택하는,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자, 16절입니다. 곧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하는 것이라. 그리하면 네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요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임이라. 아멘. 가나안에서 승리하는 비결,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해야만 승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옵션이 아니고 필수입니다. 오늘 주님을 사랑하는 것은 우리의 삶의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의 기도 제목은 주님을 더 사랑하기 위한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내가 오늘 하루 어제보다 더 주님을 사랑하기 원합니다. 온 마음 다해 주님을 사랑하기 원합니다. 우리 가족들이, 자녀들이 주님을 더 더 사랑하기 원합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기도 제목이고 가장 힘써야 하는 일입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은 우리가 방금 읽었던 16절을 통해서 가나안에 들어가면 세상 방식이 아니라, 가나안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말씀대로만 살아야 한다라고 강조를 하십니다. 네가 원하는 대로, 너의 방법대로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만 살라 말씀하십니다. 그것만이 승리의 비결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라합을 생각해 보면 여리고 사람 라합은 여리고 방식으로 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나라 방식을 택했습니다. 그 당시에 여리고 성에는 99%가 여리고 방식대로 살았습니다. 그러나 라합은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바보 같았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진짜 승리의 비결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 나라의 방식을 취했습니다. 오늘 하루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살고 싶은 욕구가 올라오고 세상의 방식으로 살라고 계속해서 사탄이 속삭일지라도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방식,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자, 16절을 다시 읽어보면 곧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나의 길이 아니라 하나님의 모든 길로 행하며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하는 것이라. 그리하면 네가 어떡하며 생존하며, 이것이 생존이라는 겁니다. 번성할 것이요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게 무엇을 복을 주실 것임이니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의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의무를 지킬 때에 복을 부어주시려고 준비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고 싶으니 말씀대로 살아라 말씀하십니다.
혹시 여러분 기억나실지 모르겠습니다. 오래전에 이경규가 진행하는 양심 냉장고라고 기억나십니까? 양심 냉장고는 차들 운전하시는 분들이 정지선을 정확하게 지키면 선물로 무엇을 받습니까? 냉장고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받는 사람이 많이 없었습니다. 당연한 것인데, 정지선을 지키는 것은 당연한 것인데 하도 없으니까 제작진들이 간절히 기다립니다. 제발, 제발, 제발 좀 서세요. 서기만을 기다립니다. 선물 주고 싶어서 안달이 난 사람들처럼 기다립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제발, 제발 기다리십니다. 말씀대로 순종하기만 하면 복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십니다. 복 주기를 기뻐하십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우리 자녀들의 삶에 어떻게 하면 더 많은 복을 주실까 늘 생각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자, 계속해서 1절 말씀, 1절부터는 회복에 대한 말씀입니다. 우리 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네게 진술한 모든 복과 저주가 네게 임함으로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부터 쫓겨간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 일이 마음에서 기억이 나거든. 회복을 위해서 가장 급선무는 기억하는 것입니다. 지금 어떤 상황을 설명하는 것이냐면요, 포로로 잡혀갔을 때에, 비참한 지경에 이르렀을 때에 생각 잘하면 된다는 겁니다. 말씀을 생각하라, 말씀을 기억하라 라는 겁니다. 기억을 잘하게 도와주시는 분이 계신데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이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때에 말씀이 생각나게 하시고 적용하도록 도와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은 하나님 잘 기억이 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이 길을 가다가도 기억나게 하시고 어디 있든지 말씀이 계속해서 생각날 수 있도록, 기억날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2절입니다. 너와 네 자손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것을 온전히 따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자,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갔을지라도 거기서 회개하고, 회개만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회개 뒤에는 말씀을 순종해야 되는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청종하면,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온전한 회복을 주시겠다고 하는 겁니다. 많은 크리스천들이 입술의 회개만 열심히 하고 가시는 경우가 많은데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입술의 회개와 함께 삶으로 회개하는 것입니다. 오늘 회개에 대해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말씀을 청종할 때 비로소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시겠다라고 하십니다. 그 이야기가 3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너를 어떻게 여기사 긍휼히 여기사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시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흩으신 그 모든 백성 중에서 너를 모으시리니. 지금 포로로 잡혀가 있는 백성들에게는 이 말씀이 긴가민가합니다. 우리가 정말 회개하고 정신 차리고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이 우리를 돌아가게 하실까? 이미 시간이 많이 흘렀고 우리가 살고 있던 이스라엘 땅에는 다른 족속들이 살고 있을 텐데 우리가 어떻게 어떻게 돌아갈 수 있을까? 포로 주제에 어떻게 갈 수 있을까 했는데 정말로 페르시아 고레스 왕 때 기적적으로 다 돌아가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말씀대로 서기만 하면, 온전히 회개하고 서기만 하면 하나님은 약속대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자, 6절 말씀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며, 마음의 할례를 이야기합니다. 너희 자손들이 마음의 할례를 받게 하겠다. 이 약속은 성령님이 오심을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성령님이 우리의 마음에 오실 때에 마음의 할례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됩니다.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됩니다. 이번 우리 어린 자녀들, 청소년, 청년들 수련회가 그렇습니다. 마음의 할례가 일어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기도를 많이 해야 됩니다. 마음의 할례가 일어나지 아니하면 교회를 수십 년 다녀도 아무런 변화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마음의 할례가 일어나면 어떤 변화가 일어납니까? 우리가 읽었던 6절 끝부분에 보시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어떻게 하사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며, 생명을 얻게 하신대요. 하나님을 온 마음 다해 사랑하는 자로 세워주십니다. 오늘 우리가 왜 주님을 더 사랑하지 못합니까? 성령의 충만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할 때에 주님을 온전히 사랑하게 됩니다. 우리 자녀들이 성령 충만할 때에 생명 다해 주님을 사랑하게 되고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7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적군과 너를 미워하고 핍박하던 자에게 이 모든 저주를 내리게 하시리니 하나님은 놀라우신 분이십니다. 백성들이 잘못해서 포로로 잡혀갔으나 하나님이 이 백성들 돌아오게 하실 때에는 그 사람들, 이스라엘을 힘들게 한 사람들 내가 다 손 봐주겠다라고 하십니다. 실제로 역사 속에서 바벨론을 하나님이 손을 보시는데 그 강대한 나라가 순식간에 무너지고 흔적조차 사라지는 나라가 됩니다. 자, 9절입니다. 내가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이 율법책에 기록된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고 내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내 여호와 내 하나님께 돌아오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과 내 몸의 소생과 내 가축의 새끼와 내 토지 소산을 많게 하시고 내게 복을 주시고 또 곧 여호와께서 내 조상들을 기뻐하신 것 같이 너를 다시 모아사 기뻐하사, 하나님이 우리를 다시 기뻐하사 복을 주시리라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주님 말씀대로 살려고 결단하고 회개하고 돌아오기만 하면 그때부터 내가 너희들의 마음을 이끌 것이다. 순종할 수 있도록 더 도와줄 것이고 복을 내려줄 것이고 그리고 내가 너희를 기뻐할 것이다. 복을 줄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마침내 선한 영향력의 주인공 되게 하시겠다고 하십니다. 우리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가 같이 회개하고 하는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이 은혜 베푸시는 통로임을 기억하고 우리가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모세와 같이 끝까지 사명 완수하고 또한 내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기를 힘쓰며 이 민족을 위해 회개하며 말씀대로 늘 살아갈 때에 이런 오늘 주신 말씀의 축복을 우리 가정과 교회와 이 민족에 주실 줄로 믿습니다. 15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누구 앞에? 네 앞에 두었나니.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 평생 그렇게 주님 앞에서 복과 생명을 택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과 같이 우리 앞에 선택의 기로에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 선택하기를 원합니다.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방법을 선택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다시 한 번 더 마음의 할례를 허락하여 주셔서 성령으로 살기 원합니다. 주님을 더 사랑하기 원합니다.
더 잘 순종하기 원합니다. 성령님, 오늘 하루 우리를, 우리 가족들을, 우리 자녀들을, 우리 성도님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모세와 같이 주님 부르실 때까지 사명 완수자로 멋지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반주하신 우리 집사님 기억하여 주시고 가정을 축복하시며 온 가족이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복을 평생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